좋아하는 연예인 누구예요? 여진구 좋아해요. 여진구 몰랐거든? 제가 처음에 여진구를 접하게 된 계기가 해품달 아역이 여진구잖아요. 목소리가 얘 근데 그때 나이가 중학생이래. 어? 중학생인데 목소리가 이래? 뭘 먹었어? 여진구가 몇 살이냐면 지금이 87년생인데 87년생이 몇 살이냐? 19살이죠? 19살인데 해품달 했던 시기가 3년 전이에요. 아, 97, 미안. 97년생. 이놈의 입이 방정이야. 저희 오빠가 87이고, 네, 97년생인데, 그럼 3년 전이면 16이잖아. 16살인데, 목소리가
거두어 주시옵소서.
이래요.
당장 일어.
그래서 이 여진구가 그 누나 팬들이 진짜 많은데, 누나 팬들이 하는 말이 다 오빠라고 부르게 해주세요 <laughs> 였거든요. 제가 감히 오빠라고 불러도 되겠습니까? 막 이런 말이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전 소개를 해드리자면 그렇다는 거죠.